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나는 87년생 초등교사입니다. 4세 기념, 그리고 은주클립 구독자 4,000명 돌파 기념 이벤트 영상 드디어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응모해 주셔서 25분이 참여해 주셨고 질문은 50개가 넘게 모였어요. 진짜 많이 모였죠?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4세 기념이잖아요. 4세면 얼마나 찍었을까요? 출판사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1세는 2,500부, 2세는 1,000부, 3세도 1,000부, 4세가 2,000부 찍어서 6,500부 찍었고요. 이 많은 책들이 세상에 나오게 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6,500부가 세상에 나왔다라는 것은 작가로서는 굉장히 감사한 일이죠. 왜냐하면 아직 6,500부가 다 팔린 건 아니지만 <laughs> 구매해주신 분들과 또 한 권을 같이 읽으시는 여러분들이 계시고 또 도서관 같은 데서도 한 권으로 많은 분들이 읽어보시기 때문에 1만 명이 넘으시는 분들이 제 책을 읽어주시는 거니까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정말로 나는 87년생 초등교사입니다. 잘 읽어주시고 좋게 받아들여 주시고 또 리뷰도 남겨주신 모든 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은주클립 함께 해주시면서 응원해주신 많은 구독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나는 87년생 초등교사입니다를 읽어보신 선생님께서 이번 이벤트 한다니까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었어요. 선생님, 저는 1차 끝나고 면접책 구입하면서 이 책을 구입해 읽고 있는 중입니다. 이벤트 신청 댓글은 아니고 그냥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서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구체적이고 여러 사례를 통해 현재 교직에 대해 이야기해 주셔서 도움이 되었습니다. <laughs> 진짜로 감사드리고요. 또 이런 댓글 남겨주신 선생님도 계셨어요. 저는 중등임고 준비생입니다. 저 책 받고 싶어요. 왜냐하면 시립도서관에 신청해서 읽다가 연체돼서 대출 중지되고 <laughs> 대기자들이 너무 많아요. <laughs> 각 챕터마다 줄치고 관련 기사 스크랩해가면서 읽고 싶어요. 생각할 거리도 많아서요. 2000년대 후반에 입시를 보낸 90년생 학생으로서 항상 학생 때 생각하던 학교 교사 교육에 대한 불만과 한국의 입시제도, 교육제도에 대한 불만들과 돌아다니는 소문들, 입시 카페에서 만났던 소문들에 대한 웬만한 대답을 이 책이 해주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권하고 싶어요. 정말로 제대로 현실적인 이야기를 이 책이 담고 있어요. 정말로 감사합니다.
비골스님이 이런 질문 남겨주셨습니다. 선생님의 교육 철학이 궁금합니다. 정답은 없지만 좋은 교사란? 내가 되고 싶은 교사란? 또 2014, 2015님이 이런 질문 남겨주셨네요. 교사라는 직업에 대한 선생님의 진심 어린 생각이나 교사로서의 마음가짐. 왜 교사가 되고 싶으셨는지, 그래서 지금은 어떠신지, 어떻게 초등교사가 되었는지. 네, 저의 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원래는 하고 싶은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리고 초등교사는 갑자기 교대를 오게 되면서 <laughs> 본격적으로 꿈을 꾸게 되었는데요. 사실 그랬는데 옛날 제자들에게는 선생님 원래 선생님 되고 싶었다고 말을 하기도 했었어요. 아이들한테는 뭔가 그게 아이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선생님이 자기가 꿈을 추구해서 진짜로 선생님이 되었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주는 게 조금 더 교육적일 것 같아서 그렇게 했었는데, 사실은 아이들에게 좀 미안하기도 했죠. 제가 교대에 왔던 이유는 대학 성적도 컸고요. <laughs> 그리고 또 집안 어른들이 교사분들이 많으셨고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었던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내가 가고 싶었던 대학의 그 과를 갈 성적은 사실 조금 안 됐고, 그렇다고 재수는 집안 사정이나 여러 가지로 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런데 집안 어른들의 그런 환경, 그런 것들 덕분에 교사라는 직업이 굉장히 익숙하기도 했고 굉장히 의미 있는 직업이라는 생각을 어려서부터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이 그렇게 맞물리니까 내가 교사로 태어난 건가? <laughs> 내가 교사로서 뭔가 부르심을 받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대 입학하고 나서는 굉장히 열심히 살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면 책에도 사실은 원래부터 교대를 꿈꾼 건 아니었다. 또 많은 밀레니얼 세대가 공무원이나 교대를 권장받으면서 성장을 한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 실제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은 제 제자들과 학부모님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laughs> 사실 책이 나갈 때는 저도 사실 그런 걱정을 하기는 했어요. 걱정까지는 아니지만 솔직하지 못했던 나의 말과 행동에 아이들이 혹시 상처를 입지 않을까, 또 학부모님들은 배신감을 느끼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그때 그 아이들이 지금은 다들 대학생이 됐고요. 또 대학생 고3이 됐고요. 아이들이 제 책을 읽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선생님이 솔직한 이야기를 적어줘서 자기들은 되게 좋았고 오히려 인생이 한 길로만 가는 건 아니라는 거를 알았기 때문에 조금 더 덜 강박적으로 조금 더 여유 있는 마음으로 자신의 인생을 생각하게 됐다고 이렇게 이야기해주는 제자도 있었고요. 또 학부모님들도 저와 좋은 기억이 많이 있으시고 또 저를 많이 지지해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오히려 제 책도 많이 홍보해 주시고 또 참여하시는 독서 모임 같은 데서 추천도 많이 하시고 또 같이 읽어보시고 나서 저에게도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 솔직하게 카톡 같은 걸로 리뷰처럼 <laughs> 써서 보내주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오히려 저의 솔직한 생각과 또 제가 삶으로 그런 저의 생각을 실천하면서 사는 그런 모습을 더 긍정적으로 봐주시는 것 같아서 제가 더 교사로서나 또 한 사람, 한 인간으로서나 굉장히 자신감도 얻을 수 있었고 또 이런 제자들, 이런 분들을 만났다는 게 너무나 감사하고 행복했죠. 좋은 교사란, 제가 생각하는 좋은 교사는요, 자기 스스로 자기다움을 알고 아이들에게도 자아를 발견할 수 있게 해주는 교사가 좋은 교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이 생각하는 바를 삶에서 실천해 보이면서 삶으로 증명해주는 사람이 좋은 교사인 것 같아요. 책을 집필하신 과정과 도움이 되었던 것들, 무언가를 새로 도전할 때의 마음가짐이나 결정할 수 있었던 계기가 궁금합니다. 네, 책을 집필하신 과정, 저는 순수하게 제가 책 쓰기 관련 책들을 읽고 3개월 동안 책 쓰기 1일 특강 같은 걸 찾아다니면서 책을 어떻게 투고하는가 <laughs> 그런 전략들을 스스로 익혀서 투고 계획서 같은 것도 직접 써서 준비를 했고요. 제가 쓰고 싶은 많은 밀레니얼 세대의 초등교사들이 탄생한 과정과 또 공교육의 현장의 모습, 그리고 밀레니얼 세대의 교사로서 앞으로 교직에 대한 생각, 교육에 대한 생각을 저 나름대로 정립을 하면서 그 내용들을 글로 써본 거예요. 40개의 소제목을 제가 직접 정해서 그 40개의 소제목을 다 채워서 3개월 동안 아침 새벽에 5시에 일어나서 2시간 쓰고
신랑 출근하고 아이 어린이집 보내고 또 4-5시간 동안 또 쓰고 이렇게 꼬박 3달을 해서 투고를 했고요. 다행히 감사하게도 5군데에서 출간 제안을 받아서 그 중에서 가장 빠르고 <laughs> 가장 좋은 계약 조건? <laughs> 제 원고를 가장 적극적으로 원해주신 <laughs> 출판사와 계약을 했고요. 그래서 무사히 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뭔가를 시작할 때의 마음가짐은요. 내가 노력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내 뜻대로 이루어지진 않죠. 하지만 어떤 의미 있는 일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내가 지금 직접 그것을 하고 싶고 이 하고 싶다라는 욕구를 내가 스스로 깨닫고 이거를 나는 할 수 있다. 해내야겠다라는 의지에 그냥 충실하게 따라가는 것 같아요. 내가 뭔가 이걸로 베스트셀러가 돼서 대박이 나서 돈을 빨리 벌어서 일을 그만둬야지 이런 욕망이 아니고 <laughs> 그냥 내 안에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은 욕구가 있었고 이거를 내가 글로 쓸 수 있는 시간이 있고 능력이 있다고 스스로 믿으면서 그거를 그냥 충실하게 하루하루 해나가다 보니까 40꼭지를 다 채워서 투고를 100% 써서 투고를 하게 됐고 그런 진정성이 운 좋게 통해서 또 밀레니얼 세대에 주목하는 지금 사회적인 타이밍도 잘 맞아서 이런 기회를 얻게 됐던 것 같고요. 제가 최근에 읽은 책 중에 당신의 이유는 무엇입니까? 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에 보면은 이런 말이 나와요. 열심히 충실히 했다라고 생각하면 당연한 기대가, 당연한 결과가 있어야 된다라고 또 기대를 하지만 다만 사람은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나서 소망할 뿐이다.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열심히 했다고 무조건 그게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믿고 막 고집을 부리는 게 아니고 그냥 소망을 가지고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안고 그냥 최선을 다할 뿐이라는 거죠. 네, 저도 늘 그런 생각으로 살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이번 질문하고도 통하는 것 같아요. 이번 질문은요. 선생님께서 계속해서 꿈을 꾸고 성취해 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무엇인지 예전부터 궁금했어요. 네. 방금 말씀드렸듯이 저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조금 스스로 집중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걸 어떤 그걸 수단으로 해서 뭔가를 하겠다라는 게 아니고 그냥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그게 기분이 좋아서 하는 <laughs> 제 마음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냥 충실하게 살고 싶어서 그렇게 사는 것이 제가 꾸준히 뭔가를 해나가는 원동력입니다. 여기에서 세 분을 추첨을 해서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콩고모님. 축하드립니다. RLA9696님. 자, 마지막으로 한 분 더요. 야옹야옹아 놀자님. <laughs> 세 분 모두 축하드리고요. 이벤트에 함께 해주셨는데 당첨되지 않은 분들 저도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 죄송한 마음을 전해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은주클립에서 좋은 컨텐츠, 좋은 영상, 좋은 이야기 있으면 함께 나눌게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안녕.